쟤는 진짜 눈치가 없다. 아, 진짜 개념 없네. 그럼 눈치 좀 챙겨야지. 왜 이렇게 차리지 못해? 사회생활을 하면 무조건 있어야 되는 필수적인 스킬이지만, 그렇지만 올가매다 보니까 너무나 고생하는 이것 바로 눈치입니다. 서양에서 요즘 심리학계에서 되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 감성적인 지능 EQ라는 게 있는데, 그게 눈치랑 좀 다를까? 아니면 이제 서양권에서 눈치라는 거를 챙기려고 그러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눈치는 그냥 단순한 센스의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눈치는 사회적인 어떤 지능이 있는 걸까? 아니면 감정적인 족쇄가 되는 걸까? 오늘은 눈치를 눈치껏 따져보겠습니다. 눈치의 기원이 도대체 뭘까? 이런 건 한번 찾아볼 만할 것 같은데 너무 연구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명확하게 100% 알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계속 우리가 눈치에 의해서 생활을 하고 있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건 바로 집단을 통한 생존을 챙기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집단주의적인 문화 구조가 있다 보니까 한 개인이 잘 살려면 남이 없는 상태에서 다들 이제 관계가 좋아야만 하는 그런 구조가 있다 보니까 관계가 좋게 좋게 돌아가기 위해서 그거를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눈치가 발생하는데, 조금만 좁혀서 얘기를 하면은 그 집단과의 관계가 좋아야지 생존이 된다는 거는 안 좋아지면은 손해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손해가 안 생기는 건지에 대해서 미리 예측을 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을 말하는 게 바로 눈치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손해를 안 보고 잘 어울리려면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어느 친구랑 친해져야 될까? 어떤 상황일까를 미리미리 우리가 분석을 해서 어느 쪽일까를 미리 예측하는 게 눈치인 거예요. 이건 그러면은 말을 하지 않고 상황 또한 사람에 대한 심층적인 분석을 해가지고 그 의도나 어떤 감정을 읽어낼 수 있는 순간적인 능력을 말하는 거겠죠. 근데 그건 어떻게 보면 또 갈등이나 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손해를 좀 없애기 위한 조화를 추진하는 그런 습관인 것 같은데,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그래야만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이게 효과적인 도구이긴 해요. 그래서 계속 하고 있어요. 이유가 분명 그런 건데, 결국은 이걸 하다가 그 핵심적인 어떤 행동 뭐 하고 있는지를 잘 보면은 그 조화를 위해서 결국은 스스로의 욕망을 좀 숨기고 분위기에 맞춤으로써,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예, 욕망을 숨기고 분위기에 맞춘다, 이거 눈치다 아니고 이거를 해서 손해를 최대한 줄이는 것이 눈치입니다. 거기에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건 이제 요즘에 서양에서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 EQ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건 이제 같은 거를 말하는 걸까요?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EQ는 Emotional Quotient의 약자입니다. 원래 이제 뭐 서양권에서는 한 사람이 사회에서 잘 살아남기 위해서 어떤 특징이 있어야 될까를 따졌을 때, 옛날에는 IQ만 봤어요. Intelligence Quotient. 그 순수하게 지능이 어느 수준이냐? 지능이 높으면 성공을 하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석을 했었었는데요. 그 20세기 초반부터 아닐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와 있었다 보니까 20세기 후반에 EQ에 대한 막 여러 가지 이제 출판된 부분들이 있고 그런 거에 대한 얘기 많이 나오게 됐거든요. IQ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냥 순수하게 지식적인 지능적인 것만 사회생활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닐 수도 있겠다. <laughs> 어떻게 보면 뻔한 거잖아요. 관계적인 뭔가가 있을 거다. 그래서 EQ라고 이렇게 만들어내는데 이 EQ는 근데 눈치랑 조금은 다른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EQ의 핵심은요, 사회 전체를 보고 만드는 게 아니라 개인을 보고 하는 거예요. 이 한 개인이 스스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관리를 하고 남의 감정을 이해하고 여기서 감정을 좀 제어를 함으로써 자기가 얻어야 할 거를 얻을 수 있느냐, 이거를 말하는 게 EQ예요. 그러니까 정말 되게 감정적인 사람이고 대문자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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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EQ가 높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그거를 잘 표현하거나 제어를 못할 수도 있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EQ 높은 사람은 감정을 이해하고 남의 감정도 이해를 하고 좀 제어를 하고 통제를 하고 맞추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얻어낼 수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의 생존 전략으로서 EQ를 주로 보고 있는데 이거는 약간 서양적인 맥락에서는 그냥 협업을 할 줄 아느냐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정서적으로 협업이 가능한 인물이냐. 근데 조화를 위해서 스스로 억누르는 게 아니고 어떤 손해를 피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득을 챙기려고 스스로와 남의 감정에 대한 어떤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이런 거 보는 건 이제 EQ입니다. 이거 이제 좀 차이를 보면은 근데 이렇게 쉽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뭔가 비교하기가 어렵거나 분석하기 어려울 때 부정법을 쓰는 게 좋아요. 이거 없을 때 뭐뭐뭐뭐다 이렇게 하면은 윤곽을 그리듯이 조금 더 빨리 이해가 될 수 있어요. 여백을 먼저 그리면 그 안에 있는 거가 더 이해가 되는 것처럼 한번 부정을 하면 더 이해가 되거든요. EQ가 없는 상황은 어떨까? 그리고 눈치 없는 상황은 어떨까? 우리가 그거를 어떻게 느끼는지를 보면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나요. EQ 없으면요, 사람들이 얘가 스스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남의 감정을 이해해가지고 그거를 좀 다루고 제어하고 뭔가 하고 싶은 거를 하고 원하는 거를 얻어낼 수 있는 능력이 없다가 되는 거기 때문에 EQ 없는 사람, 아, 쟤 되게 힘들어 하겠네. 아, 어떡해, 불쌍하다. 힘들어 하겠다. EQ 너무 없어. 아, 참 그렇게 살다가 너무 힘들 것 같아. 라는 생각부터 생기는데, 근데 눈치 없는 사람 있잖아요. 아, 되게 힘들어 하겠다. 이런 느낌 <laughs> 아니잖아요.
눈치 없으면 아, 진짜 개념 없네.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그럼 눈치 좀 챙겨야지. 왜 이렇게 차리지 못해? 뭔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되게 답답한 게 생기고 얘가 피해를 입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분명히 이 개념이 다른 거예요. 같은 개념을 말한 건 아니고 명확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좀 더 따지고 들어간다면 눈치는 우리가 조화를 추구하는 거잖아요. 조화를 추구하는 거고 그 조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뭔가 벗어나면 안 되고 손해가 발생하면 안 되는데 그거를 발생하지 않도록, 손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행위가 스스로를 낮추고 통제하고 없애고 이렇게 지우는 행동이에요. 그래야만 하는 상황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데 그건 이제 사회적 손해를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스스로 하는 행동이기도 하다는 것. 그게 중요한 부분이 있고 EQ에서는 그런 느낌이 아닌 거예요. 내가 여기서 어떻게 사람들을 좀 잘 관리하고 이용을 해 먹을 수 있느냐라는 약간 이제 부정적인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사회에서 나의 이득을 어떻게 챙길 수 있느냐인 거니까요. 내가 이런 거에 밝아야 되는 이유가 내가 무슨 타격을 입을까 봐가 아니라 내가 이거에 밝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거를 결국 이루어내지를 못할 수도 있다라는 놓치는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좀 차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나한테 어떤 영향일까를 보면 눈치를 못 채면 나는 손해. 그러니까 내가 집단에 맞춰서 내 색깔을 줄이거나 없애거나 혹은 바꾸거나 해야 된다. 스스로의 통제를 한다는 거죠. 스스로의 변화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내 능력을 더해준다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내가 더 강력해지는 게 아니고 내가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라는 거를 받아들이고 족쇄 같아도 평화롭게 족쇄를 당하자라는 게 눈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EQ 얘기를 하는 거면 그렇게 하진 않고 아, 이 상황에서 얘네들이 다 이렇게 생각해. 그러면 내가 어떻게 얘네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나의 감정을 이해해서 얘네들의 의견을 바꿀 수 있을까? 이런 방향인 거예요. 완전 다른 거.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서 눈치를 채라고 하다 보니까 그냥 뭐 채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맨날 눈치라는 어떤 레이더가 켜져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항상 뭔가 상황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고 스캔하고 있어야 되고 상황이 어떨까 이게 세워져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촉각이 세워져 있어야 되는 느낌. 근데 그렇게 되면은 진짜 피곤해요. 너무 피곤하지 않으세요? 저는 그게 너무 <laughs> 피곤한데요. 왜냐면 그걸 읽어내는 것 자체도 어려우니까 에너지가 많이, 많이 들어가는 게 첫 번째. 그리고 사실 자기가 검열을 하게 되잖아요. 제가 이 말을 해도 되나? 두 번 생각해야 되고 세 번 생각해야 되고 네 번 생각해야 되고 이 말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바꾸면 되나? 하고 어떻게 평가될지도 필터링을 하고 여기에 굉장히 좀 자기 검열이 많이 생겨서 누르는 부분이 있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 감정적인 어떤 번아웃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나한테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럴 수 있잖아요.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까지 눈치채가지고 또 잘하고 좋아할게 이렇게 굳이 그렇게 해야 되나? 인데도 해요.
인데도 하면은 번아웃이 무조건 와요. 그러니까 제가 별로 개인적으로 중요시하지 않는 곳에서 완벽한 것처럼 옷차림을 차리고 다 그런 척해야 되면은 당연히 번아웃이 오는 거예요. 기빨림이라는 표현의 어원인가? <laughs> 모르겠을 정도로 그런 것 같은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근데 여기서 끝나진 않고 우리가 계산하지 못한 손해가 생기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건 바로 회피적인 관계가 생긴다는 거예요. 눈치를 챈다는 거는 말 없이 소통을 안 해서 혼자서 짐작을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가설을 세우고 결론까지 혼자서 해서 해보는 게 눈치인 거예요. 좋은 말로 하면은 짐작일 수도 있지만 안 좋은 말로 하면은 넘겨짚어 보는 거예요. 아, 얘는 이렇게 생각하겠다 라는, 뭐 안 물어봤는데 모르잖아요. 근데 이거는 너무 좀 한쪽으로 쏠리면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되게 중립적으로 얘기를 하고 뭐 맞장구를 자꾸 치게 되는데, 근데 여기서는 결국에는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서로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스마일을 하고 있는데 뭘 보고 웃고 있는지 그냥 가짜 관계가 형성이 돼요. 조화만 있는 관계가 생기는 효과가 있을 때가 있어요. 항상은 아니지만. 근데 그건 만약에 과반수가 되면은 우리한테 진짜 행복 지수가 어떻게 될까 라는 질문까지 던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눈치는 확실히 이런 단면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우리 제가 지금까지는 눈치 왜 안 좋다, <laughs> 뭐 아주 좀 눈치 너무 싫어 라는 소리를 좀 복잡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근데 그렇다고 버려야 할까요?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은 좋은 면도 있잖아요. 사실 다른 사람 혹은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고 하는 태도와 노력이 사실 그건 미덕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미덕이에요. 그걸 꼭 지켜야 돼요. 그걸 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아, 눈치 우리한테 안 좋은 면이 있으니까 싹 다 버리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laughs> 이러면 안 되잖아요. 100% 그냥 있는 그대로 끌려갈 게 아니라 이 눈치를 우리가 어떻게 좀 진화를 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해보고 좀 단계적으로 그걸 시도해보는 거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는 진짜 핵심이 뭐냐면 자동 반사의 눈치냐 아니면 내가 진짜 생각하고 선택적으로 그리고 의도적으로 하는 눈치냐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동 반사 같은 눈치가 어떤 거냐면 회사 동료랑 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관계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그냥 회사에서 맨날 봐야 돼가지고 이제 서로 좋게 좋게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점심 먹자 그러는데 제육볶음 먹고 싶은데 매운 거 너무 좋아해 막 이러는데 나는 안 좋아해요. 그러면 아 그래 그 뭐 먹을까라는 생각이 <laughs> 들면서 무슨 말을 하지? 나 매운 거 먹으면 진짜 힘들 것 같은데 그거 먹으면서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돌는데 여기서 눈치를 좀 어떻게 좀 잘 채가지고 아 근데 그것도 좋겠는데 저기 뭐 유명한 어디 어디 집이 있다 하고 이렇게 돌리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게 상사라고 했을 때 어 그래 하고 그냥 먹지 하고 가요.
그쵸? 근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결국에는 이제 생각을 하고 하느냐, 아니면 그냥 싫어도 "아, 네, 먹어요" 하고 이런 눈치로 가는 건지 이건 차이가 있어요. 후자는 조금 위험한 것 같고요. 전자는 조금 더 생각을 하고 노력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건 좀 나은 것 같은데, 좀 단계적으로 우리가 눈치를 좀 진화를 시키려면 방법을 조금 조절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보통 우리가 분위기를 혹은 상대방을 읽어내려고 하잖아요. 소통 없이, 말 없이 읽어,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어떤 직설적인 대화 없이 읽어내려고 하는 그런 행동이 있는 건데, 읽어낸다는 게 어떤 거냐면 상대방이 말해줄 것 없이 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갖고 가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의 참여 없이. 근데 그렇게 하면 오해가 발생하기가 진짜 쉬우니까 읽어내려고 하기보다는 확인하려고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요. 확인하는 어떤 어투를 같이 섞어서 하거나 확인하는 어떤 절차를 같이 넣으면은 상대방이 조금 그 우리가 착각하는 쪽으로 눈치채려고 하는 걸 좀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니까 그런 부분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약간 비슷한 건데 내가 눈치를 채야 하는 상황에서 무조건 눈치를 채야 되는 게 아닐 수도 있고 행동을 어떻게 할지를 내가 결정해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 눈치를 안 채면 나는 무조건 손해를 좀 뒤로 두고 나는 여기서 그래도 선택이 있다는 것. 무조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한다가 있는 상황은 아니다. 나는 그래도 결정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권리가 있는 사람이다. 해서 이런 행동을 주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부분, 그런 것까지 하면은 좀 눈치를 채고 서로 뭔가 말을 맞춰야 될 것 같은 이런 상황이 돼도 결국 온도차를 본인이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동 반사처럼 무조건적으로 맞장구를 칠 필요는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전체 우리가 사람이랑 얘기를 하고 반응하는 폭에 있어서 나 반대가 이쪽이고 다른 쪽에는 맞장구를 치는 게 있으면 이거 그냥 0이나 1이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가 아니라 그 안에 여러 가지 뭐 0.25, 0.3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반대도 있고 조심 발언도 있고 침묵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인정을 해줄 수도 있는데 동의까지는 아니지만 동의할 수도 있고 그리고 맞장구 칠 수도 있는 거예요. 너무 우리가 사실 폭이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온도차 조절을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눈치를 채도 얼마나 눈치를 채주고 싶은지를 본인이 선택해도 돼 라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 결국 본인이 손해를 얼마나 많이 볼까 를 걱정하면서 살고 있는 것보다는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내가 어떤 거를 살면서 내가 얻고 싶은 건지에 대해서 이룰 수 있는 것보단 이루어내는 것에 집중을 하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본인은 본인 삶이고 <laughs> 행복하게 잘 사는 게 진짜 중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좀 눈치 안 보고 눈치를 조금 약간 까는 시간을 가지게 된 것 같은데 다양한 사람들은 다양한 의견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또 경험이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눈치를 얼마 정도 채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떤 경우에는 챌 필요가 없다, 일부러 눈치를 그냥 빼자라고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 눈치 잘 못 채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깔고 들어가는 경우도 많으니까 여러분도 어느 정도 좀 사회적인 전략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전략이나 경험을 같이 댓글로 한번 공유를 해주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에도 타일러볼까요? 바이바이. 끝까지 재밌게 잘 봐주셔가지고 꼭 추천드리고 싶은 영상이 있어요. 요것도 재밌고 요것도 재밌어요.